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RIBIR 모드 서버 3일차 첫 번째 날입니다. 네. 옆에 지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네, 너무 가깝게만 짓지 마세요. 아, 그리고 참고로 추가적으로 그 게임 룰을 두 개 바꾼 게 있어요. 하나는 그냥 공식으로 그냥 그 뭐냐 인벤 세이브를 그냥 적용해 놨어요. 이제 들어오셨다. 정지훈님 안녕하세요. 인벤 세이브를 기본으로 적용을 해놨고, 이거 내 시체 같은데. 어서오세요. 인벤 세이브 적용했고, 그 다음 마지막 또 하나 적용한 게, 잠시만. 얘 착한 마법사다. 얘는 냅둬야 되는데. 인벤 세이브랑 그리고 creeper 폭발보호 그것도 걸어놨어요. Creeper 터질 때 그 블럭이 이제 안 부서질 거예요. 왜 또 나가셨대? 아, 이거 modpack 처음 해보시는 것 같은데. 저 청강님 남의 집 그렇게 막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똑똑이라고 하면서 이미 들어오신 건 뭡니까 이미. 이렇게 아이템 막 뿌려드리지 않아요. 그냥 할 거 하시면 됩니다. 그 룰을 보셨겠지만 남의 아이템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고요. 안 되었나? 잠시만, 렌치가 어떻게 만드는 거더라? 아, 약간 비틀어야 되겠구나. 오케이. 컴퓨터가 좋은데 마크 할 때마다 튕기는 거는, 그거는, 뭐가 문제지? 다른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아, 하마치, 아, 뭐 왔구나. 잠시만요.
아이고, 하마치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네, 방금 오신 분, 유튜브 닉이랑 마크 닉 좀 적어주세요. 그냥 강철 블럭. 적어주시는 거 하마치 게시판에, 글에다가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서버 주소를 알려드립니다. 잠시만, 여기 400이 넘었잖아. 이런. 이 아래, 이 아래. 다시 오셨다. 새로운 NPC 마을인가? 오, 저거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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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면 안 돼. 미니맵 설정키 기본 키는 J예요. 조금 좌표가 좀 넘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그 정도는 넘어갑시다. 오, Evil Wizard 잘 잡았다. 님 다시 오셨군요. 잠시만요. 이거를 일단 포트 번호. 저 지금 키신님, 저 지금 밖이라서 주무실 분들은 다른 분들 좀 주무세요. 잠시만, 그리고 화면 저 잠깐만 좀 닫을게요. 이분 이거 IP가 노출될 수가 있어서. 네, 됐습니다. 주무실 분들은 주무세요. 인벤토리에 침대 있어요. 청강님 돌 구걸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해요. <laughs> 진짜. 허허.
네, 몬스터 나오겠죠. 저 이제 앞으로 트위치 댓글 못 읽어요. 마크 채팅을 해주세요. 아이고, 막 죽으시는데. 근데 그거 한 가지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보통 대부분 다른 마인크래프트 멀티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스켈레톤한테 뚜까 맞고 좀비한테 뚜까 맞아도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각자 기본적으로 마인크래프트 기본 지식 가지고 바로 그냥 땅속에서 숨어서 밤 끝날 때까지 기다리거나, 보통 그게 대부분의 마인크래프트 modpack이거든요. 모드 서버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모드 유저들은 좀비, 몬스터로부터 아이템을 조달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해선 밤을 안 넘겨요. 그러니까, 아이고, <laughs> 귀신님까지 죽으시네. 지금까지 1편, 2편에서는 침대를 이용해서 조금 조금 넘겼는데, 가방은 안 열려요. 제 영상 안 보셨나요? 좀 서운하네. 영상에서 계속 가방 안 열린다고 언급했었는데. 네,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나봐요. 사람이 너무 열심히 죽는다.
와, 9채 겁나 많이 나오네 진짜. 슬슬 가죽으로 그 상자, 아니 그거 뭐냐, 그 이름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가방 좀 만들어야겠다. 아, 네, 진우김님 오셨네요. 왜, 무슨 일이세요? 할 말 있으면은 일단 그래도 가끔씩 트위치 보긴 보니까 쭉 적어놔요. 그냥 리비르님 하고 적어놓고 그냥 끝내지 말고 할 말 있으면 쭉 적어놔요. 그러면 언젠간 제가 봐요. 그렇게 자주 보지는 못하는데. 뭐야, 여기 이 집은 처음 보는데? 아, 신동원님 집이었는데 제가 미처 못 찾아봐 했었었네, 여기는. 리비르님과 참 멀티. 다음엔 팅커스 공부해서 강해질 거야. 아, 이걸 지금 봐서 죄송합니다. 전 영상에서 봤어야 되는데. 이런 이런. 맞다, 여기서 이제 자석 또 꺼야 되는데. 어디다 빼지? 오, 회복마법이다. 오케이, 개꿀. 그냥 집에 가만히 계시면은 죽을 일 없어요. 일단 그러면은 잡시다. 그래요. 뭐야, 근처에 몬스터가 있어서 잠이 안 자진데. 그럼 침대를 떼고 딴 데로 가면 되지. 자, 주무실 수 있는 사람들 빨리 주무세요. 마침 한 분 누우셨고. 됐다. 아침이 됐어요. 아야. 어? 한 분 더, 아, 오셨다. 드디어. 이분이 미숙한 매드무비님 맞으시죠? 잠시만, 내가 이거를 추가를 했었던가? 이거 아니고. 아니다, 이건 나중에 하자. 이분 집에 왜 좀비가 들어있냐?
오늘 밤은 그냥 넘기는데 다음날 밤은 이제 안 넘겨요. 이제 가차없이 이제 싸울 겁니다. 이제 몬스터랑 싸울 거기 때문에. 어디다 놨지? 응? 아래다 넣어놨나? 아, 여기 있다. 두 명이었구나. 네, 주인 없으면 그냥 가지세요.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없으면은. 오, 오케이. 초급을 중급으로 입고, 중급을 고급으로 입고, 전문만 있으면 되는데, 전문은 아직 없네. 오케이. 내 지팡이 어디있지? 아, 그리고 다이아, 아니, 금도 필요한데. 아, 금이랑 금이네. 아, 얘는 금밖에 취급을 안 해. 내 지팡이들 어디있지? 이거는 내 지팡이가 아닌데. 겸호, 이건 사람들이 주려고 만든 지팡이고, 내가 원래 쓰던 지팡이는, 아이고, 왜 이제야 최초의 나무가 뜨십니까? 미리미리 조금 하셨어야죠. 여기 있다. 내 지팡이. 아, 그래봤자 초급 지팡이지만. 최초의 티타늄. 네, 처음부터 티타늄 먹고 시작하셨어. 근데 솔직히 다른 사람들도 처음에 티타늄 들고 시작해가지고. 영상 끝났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